아유 우리 집 사람은 우리 <laughs> 형님 그게 아니라 우리 집 사람은 예 물을 물을 갖고 가지 형님.
씹는 게 이게 힘들잖아. 예? 씹는 어, 어,
다시 닦아야 되니까 그 병이 있어갖고 근데 내 평생 안 뽑아야 돼. 그 의사가 의사 선생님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어이 결벽증
예 이게 스무 살 전에는 여기를 뚫어 잘라갖고 해보는데 그것도 안 돼요. 안 되는데 하나 좋은 건 깔끔한 거 하나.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들어. 근데 사람이 그 살아가다 보니까는 근데 뭐 우리 집 다 하고 다 하면 다 가.
오랜만에 만났어요?
집사람이요? 힘들게 힘들게 만나요 힘들게.
나도 재혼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만날 기회가 맨
전 저는 칼 맞는다 칼 맞아.
이게 뭐 같아? 고구마.
누구한테
한 사람밖에 없냐?
파 같은데 쪽파 같은데 쪽파?
아닌데?
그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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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백수 생활은 요즘에는 뭔 일이 있으면은 이제 그냥 가족에 맞추려고 그러는데 오늘도 다 가족을
파나 이런 게 한 개도 안 들었네.
결혼을 왜 혼자 가는 게
맞추
놀러가
편한데?
맞추셔야죠.
오늘 오늘도 망가가 저기 서 장모님하고 처제하고 놀러 갔다 오늘 왔거든요.
내 맘대로 다 아 외로워. 나이 50 넘었는데 참 외로움은 뭐 저기
2박 3일로 갔다가
아 형님 멋있구나.
뭐 보내는 게 아니라
나는 집사람 아예 그런 데 못 보내요.
아, 저도 쫄보죠.
네. 아 형님 진짜 멋있네. 난 무조건 집사람 같이 행동해야 돼. 뭐든지.
아이 장모님하고 가는데 그건 그건 뭘 그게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게요. 처갓집 식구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 가장 싫어해요.
아 그거 왜 그래요? 처가에 잘해야 본가에 잘하는 거지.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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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살짝 그래요.
아 그건 아니죠. 처가에 잘해야 본가에 잘해요. 그 룰이에요 룰이.
아니 처갓 맞아 처갓집이 조금 많이 맞아 일반 집하고 틀리잖아.
본가에 잘하려면요 처음에는요.
우리 집엔 너무 잘해. 그래 내가 막 어떤 때는 아버님 산소 가잖아. 지가 나서 막 하려 막. 내가 집 집사람이요.
그거 그거
<laughs> 그래 내가
아침도 해요.
아, 여자가 낯질 해봐야 얼마나 해요.
아 그- 그게 아니.
에이, 이거 이거 메고 이거 하라 그러면 난 낯질 한다. 근데 낯질을 안 하고 하고 나면 여기가 물집이 됐어.
맞아 맞아.
낙지 하나 올려 먹으면 맛있겠다.
예, 예, 아이고.
그지 않아?
이게 이게 저
그런 거 하면 좋은데.
아 낙석당했네.
우리 예, 예, 저긴데 예, 이게 집사람이 여기 다 하는 거야.
낙석 아닌데?
뭐 하는 거 봐. 같이 하는데 이게
나 그래 네, 바로 얼굴이 안 나네.
얘, 얘 조금 매고 해요?
좋은데.
예, 예축이 다섯 개.
그 와이프 와이프가 집에서 삶아
한번 한번 먹어볼까? 맛이 어떤가?
얘 조금 해야 되는데 이거는.
먹는 대게 러시아산 대게.
예, 메고 하는데 낯질을 그 전에 했어요. 한 달 전에 얘랑 얘한테 물어봐. 한 달 전에 가서 사진 보여줄게.
킹크랩? 아니 대게 러시아산 대게 대게
예측이 하기 전에
이건 낯질을 할,
킹크랩하고 틀려요.
예,
할 장소가 아니에요.
어, 짜지 않구나.
엄청 커요.
러시아산? 안 먹어봤죠?
그러니까요.
해롱이요. 어, 엄청 많이 갔었어요, 제가.
난 먹어봤는데 하나 아우 먹으라고 난 아무도 못 먹어서 먹었는데 하나 먹어봤는데
야, 형님도 엄청 일찍 출근하시는구나.
번데기 맛이지 뭐 이렇게 먹는데 와 아니, 봐, 눈도 있어, 눈도 있고 다리 있고 다 아우 이걸 어떻게 먹냐고.
근데 요즘은 엊그저께 그래갖고 이제 마누라가 없으니까 딸 데려다 주고 오느라고 늦게 나왔고
볶아서 한 번 튀겨서 볶은 거야 이게.
좀 있으면 일찍 나오려고 노력은 하죠.
한 번 튀긴 거지. 같이 먹는 거야, 다 먹는 거야.
이건 안 썰어?
야 형이 엄청 일찍 나오시는데?
알. 아우, 씨, 이걸 먹는데?
일하고 일찍 나오더라고.
먹었어, 그래서?
이게 이게, 이게 형님 이게 이게 집사람하고 집사람이 낯짝을 다 한 거야 이게.
아, 못 먹어봤지. 아.
이게 내가 8월 달에 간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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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내가 힘드니까는 지가 낯집에서 다 낯집 다 한 거야 이게.
시간 좀 오래 걸렸겠네. 요즘 아침 못해 요즘
예.
안 돼?
그냥.
그, 그 전에 이- 무슨 고민했고 6월인가 7월에 나온다.
이거 봐봐 낯 먹는 거 봐봐요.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아 근데 이게 힘들어서 안 돼.
저
너무 힘들어.
와이프 어디 가서 그래?
이게 이렇게 술 먹는 게 스키를 하려고 그러고 그런 거 하고 뭐 아예 안 하니까.
아, 나이, 나이 들어서 필요 없대.
누가?
그 귀한 마누라를 그렇게 성공시켜.
우리 아들도
아들 데리고 동생 하나 마누라 동생이죠.
아니, 아이고 나는
잘해요.
음, 혼자 사랑받는 게 낫대.
끔찍해 막.
요새도 그러던데.
끔찍해 안 돼요.
혼자 사랑받는 게
음.
집에서 밥 해먹으면 해도 힘들어가지고 지금 저, 저 팔에
차라리 낫대.
맛있다.
뭐 저 저 뭐 엘보가 왔대는데 지금.
마음에 들어.
근데 참
안 짜서 좋아.
이 친구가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살아보니까는
이게 작년
다음에 저희 집 사람 만나면 좋을 거예요.
이것도 나오고 아유.
형님.
저 뭐.
아 형님 이거 이 나도 나도 우리 사람한테 진짜 이거거든. 근데
저는 전화 오잖아요. 마누라한테 전화 오잖아요. 전화 오면 멘트가 그래. 사랑해요.
아 힘들어.
그러잖아요.
와, 냉면 죽인다.
나는 속리산 쪽이라 확 밀, 확 밀어버리는데 음성 쪽은 막 이게 그게 있어요.
진정 함흥. 이거, 이거, 와.
여기 음성 쪽이요?
아니요 음성 아니고.
와.
난 풍수라니까.
아이고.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그 어디 쪽인지 그걸 어떻게 알아?
그 밑에 밑에. 아 그래 라인이야.
그래? 그래서 유명하구나.
음, 유명해야죠.
사랑해요. 그래서 결혼 갖고 서울에서 그러니까 잘 놀아.
아 나하고 똑같네.
야 내가 논 게 뭐가 있냐 손밖에 안 잡았는데. 아우.
아니 그러면 나랑도 재밌게 놀게 해주지 왜 형이 나는 그냥 술만 먹고 음.
아우. 아니 나는 파트너 필요 없다 그랬는데 너를 시켰는데 네가 그때 어디 화장실 갔었어 잠깐.
왔잖아 왔잖아. 내가 마음에 들어갖고 딱 하려는데 나는 그래도 형들이니까 가만히 있고 알아서 하라고 하는 거지.
근데 너무 어려가지고
내가 챙긴 거 아니야.
아 여기가 여기가 형님들 배려를 했네 우리.
그러니까 형이 딱 챙겨갖고 자기 거라고.
아니 나이가 서른 살이에요. 근데 왔는데 그 어디서 건드려.
어 서른 살 어떻게 만나?
그러니까.
뭐 아들하고
아니 그래가지고
마흔은 가야지.
아들하고 나이가 동갑이니 어찌니 저찌 그러면서
아니 노래를 불렀는데 1절을 부르고 나서 2절을 안 불렀어요.
아니 근데 이거 노래방 노는 데가 있어?
근데 100점이 나와버렸어.
없어요.
아, 나 진짜.
많아.
난, 난, 나는 노래방 요걸로 처음 알았어.
잘했으면요 형님 9시 뉴스에 한번 얼굴 나올 뻔.
그치.
9시 뉴스에 한번 나올 뻔했네.
근데 내가 이게 술만 먹으면 이게 고질병이라 꼭 발동은 내가 먼저 걸어.
아.
하려고.
음.
아니 그래도 바빠 죽겠네.
그냥 또 먹어야지.
고기를 집어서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성문 사장님 깊이가 있는 것 같아 깊이가. 진짜.
무슨 유튜브에 이 사람이 무슨.
말하는 게 그런 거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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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듣기가 힘들잖아.
같은 사람이야
진짜 진, 진, 진실된 따로 딴다는 식으로 가면 안 되고 그냥 먹으러 간다 그래서 하면 돼. 그럼 같이 먹으면 되는 거지.
남자는 술을 먹고 못 먹는다고.
아이 이, 이 형님 내가 나하고 똑같네.
나 운전해야 되잖아.
우리 집 사람 나하고 나하고
그러네. 술도 못 드시네, 운전하면.
아 운전은 원래 술 안 먹어야 되는 거 이 사람아.
이거 얹어 먹어야겠다.
가서 마사지 먹이려고 가는 거지. 가서 그거는 뭐 볼 수는 있는데 나 혼자 결정할 수 문제는 아니야.
예.
감사합니다.
아.
김가루 좀 드릴까요?
근데 남자들 간다는데
아니 아니.
남, 남자가 한다고 하면 야 따라와 그러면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가는데
안 그래요?
그거를 제공을 해줘야지.
사진 사진에. 아, 그 생각나. 전병이 전병. 메밀 전병. 메밀 전병.
메밀 한 거요.
나도 사진. 그, 그 밑에 나온 거.
순두부 한번 맛 좀 보자.
그렇지.
냄새가 되게 좋던데.
전병이란 말이 생각이 안 나서.
어 맞아요.
뭐요? 아니 나는 못 줘서 안 다녀요. 그러니까 나는 마력이 되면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제가 돈이 좀 많아요.
어? 커도 되겠다.
그래서
밑에 밑에 눌었어.
응?
커도 되겠어.
나한테 빌려요. 명목을 해서. 야 20만 줘봐라. 그래갖고 내가 먼저 결제를 해요.
뭐, 뭐 지금 들어온 메일 메일법이 있지.
그래서 결제를 하고 나중에 이제 받아갖고 이제 그 돈을 내가 여자친구 대신 갚는 건데 나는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날짜가 언제냐? 그래 그래.
아니 그런 거는 좀 생각 좀 해야지.
술 있나 봐.
없어? 엄지발가락 긁을 사람 있냐고.
아, 나 그러면은 저기 아침에 커피를 일로 마시고 가야 되겠네.
그래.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만 먹어.
아, 원래 육칠에 육칠.
아, 예, 아, 뭐, 육칠이요?
근데 형님이랑 내가 봐도
먹고 있죠. 먹고 있으니까.
아, 친구구만 67이라는데 뭐.
그렇네.
그 시장에서 참가비도 다 걔도 68로 돼 있고.
하나면옥. 고향집 하나면옥.
왜 그러면 그, 그 저기 아까 간, 간 사람이 형님보다 나이 어려요. 저거 그 이쪽에 왼쪽에 그, 그, 저 끝, 끝에 나가기 전에 조각집 있잖아요.
갖고 월대처럼 커갖고
그렇게 양, 양, 양재 뭐 직원?
여기 저 방통대 나온
어, 걔는 대학교 나왔어.
사장님
사람이 여기 우리 그
예, 걔가.
그 정도 돼야지 이제.
대승포화라고 있어요.
아, 대성고가요?
저희 저 살아있는 그만두고 물려준 거지.
네. 그 형님이 그 방통대 나왔어요.
다산도 잘한다 그러더구만요. 다산.
그
다산? 예, 근처니까 잘한다 그러더구만.
강한이 와이프가 방통대 나왔어.
에이, 같은 전라도잖아. 나도 출신이야. 나도
깻잎에
다산은 원래 옛날부터
나도
깻잎을 싸.
한, 한 30년 넘게 알았어.
옛날부터 알아. 같은 또 나도
저기 저 사장님은 뭐 어디요? 다산하고 똑같아? 해남이요 어디요?
나도 나도 나도
저 진도입니다.
진도. 아, 진도 내가 저- 저기 있죠 술을 그 뭐죠?
홍주 홍주 홍주
홍주 홍주를
좋아해? 저는
오리지널 먹었다가 나중에 오리지널 아는 거 먹어봤어요. 사다가 와.
뭐 홍주 그냥 얘가 60대 전에 줬는데 지금도 못 먹고 그냥 오줌 먹고.
아, 그, 저, 제동
나 솔직히 60대는 내가 진짜
아, 그래
저는 100도 나가요.
아 그냥 절반 먹고 절반 남아 있는데 아 먹고서 60도예요?
네. 라이터 붙이면 불 붙네. 나는 시골 내려가면 친구들 그걸로 구해주거든. 근데 못 먹어.
아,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40도가 좋은데. 어우, 60도는 너무, 60도는 너무 세다. 근데 60도도 괜찮아.
그리고 당근주 30도를 먹어도 독해요.
엄청 좋겠죠.
예.
당근이.
당근주 30도를 내가 도라지 술 뭐 이래갖고 그 더덕주를 해갖고 주나 줬는데 그거 다 먹었냐 그거?
오케이요. 사장님 축구 좋아하시구나.
외우기만 하고 돈은 없어.
축구를 좋아하시는구나.
아유, 여기서 들어놓은 거지.
진짜 가면은
아니, 맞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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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가 순이 좀, 아, 시끄럽어.
진짜 진짜.
아, 됐어. 그만, 그만 얘기해.
진짜 그게라 시원해요.
다른, 다른, 다른 손님 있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조용히 해.
아니야 진짜 진짜 최고야 최고.
낮에 낮에를 왜 아니 그거 그거.
예.
아니, 두 분이서 만나서 나중에 얘기하라고.
나는 여기 여기.
나는 조용히 저기 둘이.